안녕하세요. 김기동 한자입니다. 요즘에 뭐 게임, 전쟁 게임 하는 사람도 뭐 관심이 있고 그렇게 하는데, 제가 한학자다 보니까 한자 한문에 완전히 터득해서 득도를 하다 보니까 모든 만물의 이해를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참 저 나름대로 합니다. 자화자찬인지는 모르지만은 내가 저번 시간에도 이제 천체를 이용한 무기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오늘은 지체를 이용한 무기화 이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천체를 이용한 무기화는 핵무기의 상위 무기에 해당된다. 내가 오늘에 말하자고 하는 지체 무기화도 핵무기의 핵무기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무기에 속한다. 우리가 우주공간, 천체도 얘기를 하지만은 지체라는 거는 우리 지구의 모든 공간을 갖다가 지체로 하라고 합니다. 우리가 천지라고 하지요. 천지라고 하지요. 천지. 천지 만물이라고 하지요. 그럼 천이면은 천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땅 지자를 쓰게 되면은 지체 이렇게 얘기하게 됩니다. 그래 지체를 이용한 무기를 천체의 상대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지체 무기화를 이용하면은 완전히 핵무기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된 무기가 된다. 땅 속에는 엄청난 지진을 일으킬 수 있는 엄청난 그런 지층이 있습니다. 그 지층에 엄청난 충격파를 거기에다가 충격파를 가할 수만 있다면은 전 세계는 지진이 전부 다 일어나가지고 완전히 땅이 뒤집힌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지금의 현재 그 천체라든가 지체가 어떠한 그 밸런스, 그러니까 균형을 만유인력에 의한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그나마 유지를 하고 있지만은 어떠한 물리적인 강력한 충격을 주게 되면은 완전히 지체라든가 천체는 뒤집힌다. 그런 아인슈타인이 옛날에도 생각하지 못한 그런 천체나 지체를 이용한 무기화가 핵무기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무기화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땅 지각 천체, 그러니까 지체도 엄청난 그 혼란에 빠질 수 있는 엄청난 지층에다가 강력한 충격파를 물리적으로 가한다면은 지구가 완전히 그 지진에 진도 한 20, 뭐 15배, 20배, 진도 13, 15 정도에 되는 용출이 분사되면서 완전히 뒤집히는 그런 혼란이 올 수도 있다. 그 진맥이라고 하잖아요. 그 진맥이라는 게 지체에 모두 있습니다. 그게 진맥이 지층에서 가깝느냐, 깊은 곳에 있느냐에 따라서 사와 지진이 일어나느냐, 자주 일어나느냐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대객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너무 길게 하면은 또 안 되니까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다음 시간에 좀 더 구체적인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